안녕하세요, 키아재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피규어아츠 미니 핑크솔저들 프론트맨입니다. 먼저 동그라미부터 보겠습니다. 소체, 교환용 팔, 거치대. 색감이랑 재질 표현 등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팔, 머리 삼백육십 도 회전은 가능합니다. 외형 특성상 많이 걸리적거리지만 다리는 앞으로 잘 올라가는 편인데 뒤로는 거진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리 벌리기는 요정도, 저랑 같은 수준이네요. 어느 정도의 액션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가 조금 제약이 많아서 그렇지. 거치대는 등 쪽에 꽂게 되어 있고요. 팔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팔은, 팔은 선물용 상자를 들고 있는 고정식입니다. 고정식 팔이고요. 양팔 모두 붙어 있으니까 양팔 모두 한꺼번에 교체해야 됩니다. 어, 팔 빼는 게 조금 빡세네요. 불안하게. 일단 교체해 주시고, 디자인 자체가 잘 나온 건지 반다이가 잘 뽑은 건지 귀엽기는 정말 귀엽습니다. 잠깐 감상 좀 하시죠. 음, 귀여워. 아까 팔 부분 조인트 백화현상 조심하시고요. 무리하게 빼시다가는 끊어집니다. 손은 고정입니다. 돌리지 마세요. 바로 세모 보겠습니다. 세모는 소체, 교환용 기관총팔, 그 다음 거치대. 고개 까닥까닥. 소체는 동일하기 때문에 뭐 크게 움직이는 거는 다른 건 없습니다. 이 친구는 교환하려면은 머리를 뽑아야 되네요. 잠시만요. 머리 쪽에 이물인 줄 알았는데 자크 표현이네요. 오, 나 몰랐는데.
아, 머리. 이 친구는 아까와 다르게는 팔하고 빠지는 것도 그렇고 꼽는 것도 잘 꼽히네요. 손 같은 경우에는 총을 잡게끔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끼운 상태에서 다시 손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머리 끼워주시고요. 어우, 이것도 귀여워요. 이번에는 네모 보겠습니다. 소체 교환용 리볼버 든 오른팔 거치대 이렇게 있습니다. 리볼버 표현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해줬고요. 마스크랑 교환용 팔 제외하고는 소체는 동일합니다. 음, 이거는 팔이 잘 안 빠지네요. 조금 위험해 보입니다. 하하, 아쉽지만 백화가 좀 심하게 떴어요. 리볼버 든 손으로 교환해 보겠습니다. 교환 손은 잘 들어가네요. 결합한 팔 모양 자체가 이 자세 각도에 맞춰진 것 같네요. 정면에서 보면은 조금 어설픈 모양. 마지막으로 프론트맨 보겠습니다. 소체, 리볼버 든 왼팔, 거치대. 조형이랑 재질 표현하고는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색감은 그렇게 좋다고는 말은 못하겠어요. 머리 까닥까닥, 팔 들고 다리. 아, 다리는 역시 저 코트 때문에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랑 똑같이 가동 제약이 많아요. 많이 아쉽네요. 리볼버는 네모 때랑 똑같은 조형인데 색깔만 틀리게 나왔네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프론트맨은 리볼버가 아니지 않나? 콜트? 콜트 아닌가? 발견하고 음, 거치대 끼워 보겠습니다. 음, 이 친구는 거치대가 잘 안 들어가네요. 뭔가 제품마다 하나씩 하자가 있는 듯한 느낌이야. <laughs> 왜 그래? 어, 이, 완성했습니다.
핑크솔져 삼 종 프론트맨 알아봤는데요. 이십이 년 만에 출시가가 이천칠백 엔, 국내는 삼만 이천사백 원에 발매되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